잠깐! 뽕브로스 채널 구독과 본 영상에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고 본인의 아이디를 같이 적어주시면 이번에 출시된 박사 메카 유닛을 뽕브로스 사인을 해서 우편으로 보내드립니다. 추첨을 통해 한 명에게 선물로 드립니다. 영상은 꼭 끝까지 시청해주셔야 됩니다. 자, 과연 이번 영상 당첨자는 누구? 와, 축하드립니다. 당첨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뽕글!
뽕김 뽕차! 자, 오늘의 영상은 토일렛 타워 디펜스! 자, 오늘 들고 온 소식은요. 아니, 이게, 뭐, 따로 디스코드에도 없고, 갑자기 여러분, 셰프 TV맨이, 이게 뭐야?
아니, 뭐야, 이거.
Slowing이 100%가 됐어요.
와, 이거 뭐냐?
아니, 이게 뭐야, 여러분?
갑자기?
아니, 그래서 저희가 보고 너무 놀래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영상을 찍게 됐고요. 이 셰프 TV맨하고 아타카가 현재 slowing 60%거든요. 그래서 이거랑 셰프를 one unit으로 Nightmare 모드에서 얼마나 슬로우 차이가 있을지를 한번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셰프가 되면 이거 무모 되게 바뀔 텐데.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남해에서 일단 크돈하고 스피커 리페어하고 미잉으로 초반을 하다가 돈을 모아서 한 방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돈까지 모은 다음에 one unit으로 슬로우를 한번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100%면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로 뽕기니가 셰프를 들고,
뽕그리가 아타카를 들고 갑니다.
자, 들어가죠. 셰프가 100%라고. 원래 무모가 우리가 발견 최초 발견자잖아.
그치.
셰프 버그.
셰프 버그.
<laughs> 우리가 뽕브로스 최초 발견자인데 과연 이번에도 셰프에게 뭔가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버그의 근원지였지.
근원지였지. 어떻게 이거 뽕글이 어떻게 찾았냐. 신기하네 진짜. <laughs> 아니, 이거 100%면 말이 안 되는데 이 100% 진짜 맞을까?
아, 뭔가 아닐 것 같은 느낌이 좀 있다.
그치? 아, 좀 뭔가 이상하긴 한데 그래도 한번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냥 단순히 표기 오류인지 아니면 진짜 능력치가 버프된 건지. 근데 박사도 사실 이 표기 오류인 줄 알았는데 진짜 버프가 됐거든요.
근데 이게 갑자기 뜬금없이 100%가 됐기 때문에 오류는 아닌 것 같거든?
그치, 그럴 수 있어. 진짜일 수 있죠.
왜냐면 뜬금없이 이렇게 됐잖아.
한번 봅시다. 아마 100%면 보일 거예요. 눈에 보일 거야, 차이가.
무조건 보이지, 무조건 보이지. 근데 저는 이미 슬로우가 들어가 있어요.
에? 왜?
Toilet slowing 100% 3레벨인데 벌써 들어갔죠? 근데 이게 100%가 맞는지가 모르겠어.
100% 아닌 것 같은데?
지금 걸렸죠, 얘? 그러니까 이상하다니까, 이게?
어?
이거 걸렸죠?
뭐야?
이상해, 지금. 이상합니다.
만렙을 안 찍어서 그런가?
뭐, 그럴 수도 있고. 일단, 만렙은 지금 안 찍고, 아타카가 나올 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야, 이거 100% 아니네.
아니지? 딱 봐도 아닌 것 같아. 어?
그냥 똑같은데요? 100%가 아니고 10% 아닌데? <laughs> 어? 무슨 저게 100%야?
비교, UFO. 이게 무슨 100%야?
UFO. 뭐야, 이게 더 느려, 아타카가 더 느려지는데?
에라이, 원래 40% 그대로 40%네. CF 원래 40% 아니었어?
그랬던 것 같은데? 이봐, 이거 뭐 틀린 거 같은데?
뭐야, 이게 어떻게 100%야.
블라인드 봐봐, 블라인드.
아타카 더 느린 것 같은데?
야, 아타카가 훨씬 느리네.
<laughs> 야, 이게 뭐야?
어? 아닌데? 아타카가 더 느린데?
자, 보스톨레 3.0. 경비병 나왔어요.
경비병, 경비병.
이거 빨리 처리해야 되는데? 오케이.
반피?
자. 갑니다, 경비병. 뭐야, 아타카 더 느려!
뭐야, 이게? 어?
<laughs> 야, 아타카가 더 느려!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어?
맞지?
아타카가 더 느려. 뭐야?
자, large UFO? 이게 뭐야? <laughs> 야, 뭐야, 이게! 뭐, 아니, 갑자기 뜬금없이 셰프 오류 뭐냐고. 어? 뜬금없이 셰프 오류잖아, 이거.
아니, 근데 그거 왜 바꾼 거야?
모르겠어.
전혀 틀린 게 없다.
<laughs>
어?
야, 근데 셰프 더 안 좋아진 것 같다? 어?
이거 밀린다, 이제.
아니, 셰프 왜 밀려, 이거?
야, 무슨 100%냐.
에이, 이거 40%다, 내 생각에.
100% 말도 안 되지. 어? 이거 아타카가 더 느려, 솔직히.
아니, 아타가 3마리 입고 컷인데, 셰프 지금 만렙이 지금, 어? 12마리인데, 이거 셰프 이상해졌다?
말이 안 됩니다.
아, 위치 때문인가?
이거 정확한 분석을 위해서 파트너 서버에서 한번 분석을 제대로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 토일렛을 <laughs> 소환해가지고.
영웨이브에. 오케이, 이거 그러면 이제 다음에는 파트너 서버에서 한번 도전해봅시다. 자, 이번에 이렇게 파트너 서버를 와봤는데요. 여기서 무모에서 영웨이브에 그냥 바로 보스를 <laughs> 소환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정확하게 나오겠다.
이게 정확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가자! 자, 봅시다.
봅시다.
자, 10마리에요, 이거.
완전 느려졌죠?
어? 저는 왜 이래요?
자, 옆으로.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아, 이거 맞아? 아니, 뭐야, 이게?
그게 무슨, 야, 30% 아니냐, 그 정도면? 어?
10%도 안 될 것 같아, 이거.
아니, 지금,
자, 얘 제대로 늘어졌어요.
안 돼요. 아타칸테 안 돼요.
이게 뭐야? 아니, 이거, 잠깐만. 아, 이거 제대로 보려면 좀 여러 마리 해야 되겠네. 어차피 약해가지고, 얘는. 어? 이게 뭐야?
아, 절대 아닙니다. 이거 100%면은 이미 티가 났죠.
아니. <laughs> 야, 그리고 슬로우가 1초냐, 이거? 어? 슬로우 1초야, 1초.
아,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에?
지금 셰프 이상해졌다.
셰프가 좀 이상해졌어, 지금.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게 뭐야, 1초야. 슬로우 풀렸죠? 걸렸죠? 풀렸죠? 걸렸죠? 풀렸죠? 걸렸죠? 풀렸죠?
뭐야?
이게 왜 이래?
타겟이 바뀌어서 그런가?
아, 이건 뭐 볼 것도 없습니다. 이게 지금 셰프가, 아, 너무한다. 이게, 아, 아니, 이게 여러분, 셰프가 버그 때문에 셰프를 건드렸거든요? 제작자가. 근데, 아니, 무슨 슬로우가 걸고 1초 만에 끝나는 느낌?
맞아. 완전 별로다.
완전 별로야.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셰프가 얼마나 좋은 유닛이었는데 버그 하나로 이렇게 망가뜨리는 것 자체가 좀 이건 시급할 것 같고, 수정이. 일단 슬로우는 100%는 절대 아니다.
아니다. 절대 아닙니다. 절대.
<laughs> 무조건 아니니까 여러분 이거 믿고 또 사지 마세요. <laughs> 자, 그럼 오늘도 이렇게 유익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뽕브로스 영상이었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렛츠 뽕뽕뽕 뽕빠뇽.
빠빠빠.